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안녕하세요. 프랜차이즈를 이야기하는 편돌이 임채문입니다. 한때 대한민국을 흔들었던 빅맥송, 오늘은 그 빅맥송의 주인공, 글로벌 프랜차이즈의 시초인 맥도날드 프랜차이즈의 탄생과 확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맥도날드의 창립자는 맥도날드 형제, 반면 맥도날드의 아버지는 레이 크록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브랜드의 창립자와 세계화를 이끈 주인공이 다르기 때문에 생겨난 말입니다. 레이 크록은 당시 미국 전역을 돌아다니던 밀크쉐이크 믹서기 외판원이었습니다. 어느 날 한 식당이 많은 양의 믹서기를 요청했고 궁금증을 해결하고자 방문했던 그 식당이 바로 맥도날드 형제가 운영하던 식당이었습니다. 당시에 맥도날드는 드라이브인 노점으로 운전수들이 주로 방문하던 식당이었으며 대다수 노점과 같이 음식 메뉴가 많았고 주문 후 음식이 나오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하여 맥도날드 형제는 속도전, 매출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던 햄버거 중심의 메뉴 구성, 조리 과정의 극도의 효율화, 기존 철제 식판이 아닌 종이 포장 도입으로 패스트푸드 시스템의 기초를 만들어냈으며 레이 크록은 마치 공장과도 같은 이 식당의 방식에 감탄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전국 어디에서든 이 식당이 있는 꿈을 꾸기 시작하였습니다. 그 결과 품질관리 이슈 등으로 지점 확장에 소극적이었던 형제를 수십 번의 설득 끝에 지점 확장 수락 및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맥도날드 프랜차이즈의 탄생이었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일리노이주 첫 번째 맥도날드 매장이 오픈하였고 맥도날드에 관심을 갖는 이들도 점차 생겨났습니다. 초창기에는 창업 희망자가 부지와 건물을 준비하면 본사는 운영을 도우며 점주들에게 로열티를 받는 형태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점포수와 인지도가 점점 높아졌지만 이상하게도 본사의 수익은 좀처럼 늘질 않았습니다. 바로 점주에게 받는 로열티가 너무 적었기 때문이었죠. 이때 레이 크록은 개점 방식을 바꾸었습니다. 바로 본사가 부지를 구입 및 건물을 준비했고 점주들에게 임대료를 받는 방식으로의 변경이었습니다. 개점 방식의 변경과 함께 외판원으로서의 그의 경험이 빛을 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간 미국 전역을 돌아다니며 쌓은 상권과 관련된 혜안과 불도저와 같은 그의 추진력은 이후 오 년간 미국 내 이백 개의 매장 오픈이라는 엄청난 성과로 이어졌으며 동시에 어떤 매장에서든 고객에게 최고 품질의 청결한 음식과 친절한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라는 큐에스씨 앤 브이를 최우선적으로 지도함으로써 전국 이백 개의 점포에서 동일한 고객 만족을 제공하고자 하였습니다. 오늘날 맥도날드는 더 이상 미국을 넘어 전 세계 백이십 개 국가의 삼만 칠천 개 매장에서 매일 육천구백만 명의 고객들에게 햄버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맥도날드의 세계화 진출의 핵심 전략은 localizing 그리고 큐에스씨 플러스 브이입니다. 바로 해당 국가에 맞추어 고객에게 최고 품질의 청결한 음식과 친절한 서비스를 제공하겠다입니다. 이에 맞춰 localizing된 맥도날드만의 메뉴로는 뉴질랜드의 키위버거, 독일의 누른베르그 버거, 필리핀의 맥라이스, 이스라엘의 맥케밥 등이 있습니다. 또한 국내에 출시된 적 있던 중국 맥도날드의 타로파이와 같이 localizing 메뉴가 성공적으로 판매될 경우 타국의 매장에서도 출시되는 경우가 있기도 합니다. 또한 이러한 메뉴를 넘어 인테리어에 있어서도 한국, 영국 등 해당 국가의 해당 지역에 localizing된 인테리어로 전 세계인들의 주목을 받아왔습니다. 편돌이 임채무가 생각하는 맥도날드 프랜차이즈의 성공 비결 세 가지는 바로 첫째, 패스트푸드 시스템 도입을 통한 당시 고객의 불만과 수요 충족. 둘째, 전 세계 모든 매장의 큐에스씨 적용 및 동일한 고객 만족의 제공. 셋째, localizing을 통한 일부 차별화 고객 경험과 성공 메뉴의 글로벌화를 통한 경쟁력 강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맥도날드 프랜차이즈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점심엔 빅맥 세트 야무지게 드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감사합니다.